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2018년 하반기에는 과연 우리가 상반기를 좀 잠깐 짚어봤고요. 하반기에는 또 어떤 이슈가 부동산을 닥칠지, 예, 덮칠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용석 관리님?
자, 이건 뭐니 뭐니 해도요.
네네네.
우리가 이제 계속 예고가 됐었던 입주 물량이죠.
네. 아, 이제 드디어 나오나요?
예, 예.
예.
최근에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분양 시장이 좋았잖아요.
네. 아니, 이번이 진짜 역대급이라면서요.
역대급이죠.
예. 얼마나 풀리는 거예요, 이거는?
자꾸 수치를 물어본다. <laughs> 잠깐만. 조사 다 해왔어, 오늘은.
아, 조사를 해왔다면서 왜 안 보냐고요, 왜?
조사 해왔어. 아, 왜 귀찮게 자꾸 빼게 만들어?
<laughs> 아니, 조사를 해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대충 한 25만 가구 이상 이렇게 되는데 왜 자꾸 빼게 만들어?
아니, 조사해온 사람한테 물어본 사람 이게 이상한 사람인가, 이게 지금? 예, 몇 세대나 나와요, 이번에?
우리 여기 어디다 조사하는 거야? <laughs> 기다려, 기다려.
예. 이게 조사를 본인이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다려.
예.
이게 입주 물량이 많아요, 지금.
네네네.
아니, 자료가 엄청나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예.
아, 그러니까요.
아니, 당신 알아?
예?
그러니까 그냥 찾기가 어려운 거지.
아냐고.
아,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기다려요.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몇 년 전에 분양, 아니, 내가
그러니까.
아, 엄청 많아, 여기 지금.
맞출게요. 한 27만 가구, 8만 가구 될 텐데. 그러니까 나 정확한 액수를 지금 말하려고 하는 거야.
야, 그래프 봐. 네.
그래서 이제 입주 물량이 역대급이잖아요. 그러니까 평균에 훨씬 지금 웃도는 건데, 주로 이제 수도권 택지지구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동탄 이신도시라든지 김포 한강신도시라든지 다산신도시라든지, 최근에 유명하죠. 택배 때문에. 다산신도시라든지.
아, 그쪽이군요. 예, 예.
예, 요즘에 택배 때문에 유명세를 치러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아, 그 고품격 아파트 아닙니까?
네, 유명해졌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하남미사라든지.
네네네. 아파트 인지도를 확실하게 올렸네요.
그렇죠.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이 신도시급들이 지금 굉장히 입주가 지금 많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네.
동탄 이신도시 같은 경우는 70채를 가지고 계신 분이 아무래도 이제 좀 뭐 역전세난도 나고, 예.
네. 동탄에요? 70채를 가지고 있다고요, 아파트를요?
네, 예, 예.
오.
뭐 개인적으로 좀 어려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경매에 나왔죠.
네.
뭐 이런, 예, 예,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전부 다요? 70채가? 와, 대박이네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개인이 그 주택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몇 채 가지고 있는지 알아요?
몇 채입니까?
이것도 좀 조사해서 여기다가. <laughs> 제가 알기로는 한 1000채 좀 넘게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PD를 해요, 그냥. 예. 한 분이요?
예, 예, 예.
아파트를요?
더 되지 않아요?
와, 1000채요?
정말 자막을 해야 되겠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대한민국에서?
예, 이거는 제가 저 얼핏 1000채인가 1700채인가 아마 그럴 건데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예.
예.
1000채랑 1700채는 너무 큰 차이가 나는 거 아닌가?
아니, 어쨌든 둘 중에 하나.
예? 아니, 뭐, 1000채나 1100채 이러면, 그렇구나 하는데, 1000채랑 1700채는 너무 갭이 큰데,
1000채랑 좀.
그냥
자, 제가
지금.
수천 채로 하세요.
보니까
예, 예.
수천 채로.
큰 차이 없잖아요.
또 이게.
많잖아요.
아, 그 수치가 어떻게 되냐고요? 이번에 몇 세대 들어와요, 그래서.
자, 기다려.
찾고 있어요.
잠깐 테이프 잠깐 끊어.
아니, 찾고 계세요, 찾고 있어요.
근데 그 서울 같은 경우도 여기 신도림에 가면은 그 신도림 아이파크라고 있어요.
네네네.
신도림 아이파크가 189세대거든요.
네네네. 네.
189세대인데 그 주인이 한 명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주인이 한 명이에요. 그래서 188채를 준공공으로 등록을 해서 나중에 분양 전환을 시키는 거죠.
네네.
그럼 준공공을 다 끝내고 나면 거기는 시세, 그 양도소득세가 하나도 안 나와요.
네.
개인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또 되네.
개인 땅에다가 189세대를 지어서 준공공으로 등록을 해서 임대를 시켜버린 거예요.
네네. 그런 식으로 또 할 수가 있군요.
네. 그러니까 민간 임대 사례 첫 사례인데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동탄에 어떻게 보면 70채 있는 분도 뭐 이런 분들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아니, 그런 분들은 진짜 그야말로 갭 투자를 노린 투기꾼들이잖아요.
아, 그분 갭투자분이 아니라니까요.
아, 그냥 다 자기 거라고요?
그냥 자기 땅에다 자기가 공사비도 한 270억 정도 들여가지고 자기가 지은 거예요.
네네네.
지어가지고 거기다가 임대를 주고 준공공 기간이 끝나면 양도소득세가 면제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걸 다 분양 전환시키면 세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분은.
네. 야, 또 그런 편법이 또.
그러니까 그건 신도림 아이파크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189세대.
네네네. 아, 종소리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아니, 언제까지 얘기해야 이거 찾는 거예요? 나 지금
아니, 계속 얘기해줘.
아니, 우리 그 회사 연구원이 조사를 했는데 더 하지를 않았어.
아니, 자꾸 부속거리를 머리가 자료 찾고 있어. 예. 네.
<laughs> 더 하지. 계산해봐, 씨.
계산해. 아, 덧셈이 안 되고, 그냥.
계산기 하자, 계산기. 계산기 가져와.
이거네. 아니, 몇 채가 분양이 된다고 나왔는데, 이게 덧셈이 안 돼 있네, 이게.
계산기 가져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거나 좀 얘기해주세요. 이런 갭 투자들 피해는 고스란히 이제 그 주민들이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예. 그 이제 뭐 전세 입자나 뭐 월세 입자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보증금이 작을 수 있기 때문에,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세, 이게 우리가 이제 전세를 끼고 투자하는 걸 갭 투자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전세 입자들이 아무래도 피해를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렇게들 또 얘기합니다.
네.
아니, 그러면 전세가율이 저는 심지어 100%인데도 봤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자기 돈이 하나도 안 든 거죠.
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전세 금액이 아파트 가격과 같다라는 얘기니까?
심지어는 돈을 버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 돈 투자 안 하고. 아, 이거는 농담이 아니고 임대주택에서 분양전환했던 거, 제 아는 분이 그걸 소개를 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기금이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그 좀 저가인데 그걸 더하니까 돈을 환급받는 거야.
네네. 네. 네네네. 네.
자기 돈 안 들고. 그래서 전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자기 좀 도와달라고. 갑자기 그 부동산 업자 하시는 분이 자선사업가가 됐어요.
네.
제발 좀 자기 도와달라고. 전국에 전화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처럼 전세가율이 높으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하느냐? 왜 들어가느냐? 근데 제가 그 실무에서 조사들을 해보고 대화를 해보면 한 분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영등포에 들어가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애를 키우는데 맞벌이인데 친정이 영등포예요.
네.
근데 집은 신혼부부다 보니까 좀 오래된 집은 살고 싶지 않은 거야.
네.
그러니까 신규 주택에 들어갔는데 그때 전세 금액이 거의 매매 금액하고 같았어요. 그래서 예, 그분 같은 경우는 이 보니까 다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아, 전세값이 많이 올랐을 때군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아예 모르고 들어가신 분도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전세권을 설정하면 되지 않냐 하는데 전세권은 임대업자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건 쉽지 않고요.
네네.
동의를 안 해줍니다.
네. 네.
그러면은 요즘에 이제 전세금 그 반환 보증 그 보험이 있잖아요.
그쵸. 예, 네.
뭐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80%에서 90% 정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보험료가 좀 나오더라도 뭐 그걸 좀 보험을 들고 들어갈 필요는 있겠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잘 알아보고 하셔야 될 게 요즘 또 전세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의 2년 계약이 끝나면은 이분은 그 진짜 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좀 큰 피해가 예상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저희 그 친구 집도 지금 이제 전세를 내놓고 <laughs> 옆으로 이사 가야 되는데 거기 또 갑자기 그 입주가 몰려가지고 강남권인데 아, 우리가 뭐 강남 하면 항상 뭐 전세 수요 항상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일시적인 경우는 있어요.
네. 네네네. 네. 네. 네.
항상.
조금 약간 강남이 일시적으로는 전세금이 많이 좀 떨어진다. 막 이렇게 봐도 되나요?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지금 반포 일대도 한 300, 400대, 300, 400 세대 지금 이제 입주가 6월 달에 들어가고 또 12월 달에 송파에 매머드급 헬리오시티 같은 게 10,000세대가 들어오잖아요.
좀 가능성이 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일시적인 좀 역전세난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요.
네네네. 네. 말씀 다 하셨죠? 그 이제 더 센 좀 하고 계세요.
좀 더 할까?
<laughs> 다 더해놔요, 빨리 지금. 예.
주판 가져와, 주판.
<laughs> 자, 예, 말씀해 주세요.
근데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런 이제 갭 투자 같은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이렇게 뭐 신도시들 위주로 뭐 서울시 위주로 이렇게 좀 갭 투자의 후유증이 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갭 투자. 네. 아, 요즘 나타나는군요.
그렇죠.
예.
좀 이게 후유증이 좀 남아 있는 건데 사실 이제 투자자들은 이 부동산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좀 경매나 이런 것들을 처분을 한다라고 하면 편법을 쓰면 손해는 안 볼 수는 있는데 이제 임차인들이 전세금을 좀 이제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살고 있는 분들이 손해 볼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이제 뭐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도 그 이제 갭 투자 비용이 이제 많이 늘어가지고 2011년 이후에 최대로 증가해서 요새 막 언론에 나오는데 뭐 한 2억 3천만 원이 필요하다.
네네. 네. 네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2억 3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건 사실 갭 투자가 아니에요. 어떻게 2억 3천만 원이 투자가 나는 게 갭 투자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계속 이게 추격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또 신도시 위주로 추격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갭 차이가 벌어지면서 이 후유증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사실.
네네. 이렇게 갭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 채만 하시는 분은 거의 없더라고요. 진짜 좀 투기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맞으면 되게 빨리빨리 늘어나요.
네. 네네.
빠르게 빠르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경기가 좋아질 땐 괜찮은데 갑자기 나빠지면 이제 확 이런 손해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자체로.
그러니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대규모 입주 물량 등의 영향으로요. 이 수도권 일부 단지가 지금 청약 미달 사태가 또 벌어지고 있다고 하지만 서울에선 이 분양한 모든 단지는 청약 순위 내 마감되는 등 지역별, 단지별 이 양극화가 굉장히 좀 심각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울 땅값이 좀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 지방이랑은 좀 점점 더 이 수준 차이, 그러니까 갭 차이가 좀 벌어진다, 가격 차이가 벌어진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아니, 사실 미분양이라는 것은 건설사에서 안 지으면 되잖아요.
네. 네네네.
건설을 안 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 너무 그냥 아파트만 무조건적으로 덮어놓고 지었다?
예. 아니, 다 뭐 경제활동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서울 아파트 청약 경쟁률은 경기 인천에 비해서 5배 이상 높았습니다.
네네네.
그만큼, 자, 서울은, 지금 노후된 주택, 우리가 20년 이상 된 주택이 40% 이상이에요.
그렇죠. 예. 네네네.
예, 강남은 더 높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욕구, 욕망은 있고, 또 이번에 재건축 다 규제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또 공급은 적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무래도 청약 경쟁률은 더 높을 수밖에.
네.
이 청약 경쟁률이라는 거는 사실 공급이 적든 많든 간에 지금 현재로는 답이 나와 있어요.
네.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물론 공급이 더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더 있고요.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서울이 평균 약 25대 1이다. 이거 굉장히 높은 수치죠.
네네네.
경기 인천은 약 5대 1. 근데 이제 뭐 이게 지방으로 갈수록은 뭐 예를 들자면 최근에 경기 연천군이라고 이곳에서 한 아파트 같은 경우 뭐 연천이 나쁜 지역은 아닙니다.
네. 네네네.
예.
뭐 좀 약간 수가 좀 많이 줄었나요?
예. 최근에 이제 뭐 우리 대북관계 좋아지고 연천도 이제 좋아집니다.
예. 네네. 네네네.
하지만 또 팩트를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 최근에 307가구 모집에서 딱 5명.
네네네. 네.
하나, 둘, 셋, 우리 셋, 두 명 더 더해서 5분만 딱 청약을 왔어요.
307가구 중에 5가구만 청약을 신청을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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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또 굉장히 뭐, 미분양이죠.
뭐 이렇게 받은. 아. 그럼 나머지 다 미분양이에요, 그럼? 야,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보통 이제 미분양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네네.
이게 이제 할인 분양으로 갈지, 뭐, 건설사가 부도 나오면 또 경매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네네네.
통으로.
그렇군요.
공사를 중지한 데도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중지를 하는 게 뭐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왜냐면 920대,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총 300 몇 가구, 307가구 모집에 5명만 청약을 한 거면, 와, 이건 나머지 5분은, 이 5분은 좀 많이 손해를 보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의외로요. 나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 건설사 사장이 똑똑한 분일 수도 있어요.
예. 네. 왜요?
연천 땅값 싸잖아요.
네.
서울에 비하면 턱없이 싸잖아요.
그렇게 하죠.
우리 남북정상회담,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 대북관계 좋아지면 북한 사람도 그냥 임대 주는 거야.
장 전문가 사세요, 그러면 하나.
예?
거기, 장 전문가님이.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아, 그래요? 어쨌든 뭐, 이건 지켜봐야 될 일이니까 뭐, 단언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근데 이렇게 지역별, 단지별로 좀 청약쏠림 현상이 계속 좀 될 거라고 보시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쪽은 아까 여기 또, 엄 전문가님 계속 좀 이어질 것 같다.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고, 장 전문가님 어떠세요?
지금 이런 부분을 봐야 돼요. 지금 그 부동산 경기는 어디 조사하다 보면 지금 현재까지는 이유 없이 올라갔던 게 있어요.
네.
자, 무슨 얘기냐?
이유 없이.
예, 강남이 올라가니까 나머지 2등, 3등, 4등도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반적인 어떤 부동산 경기 영향을 받은 거죠.
네.
근데 지금 강남발, 지금 강남도 지금 약간 약보합세로 지금 들어섰고, 또 물론 이제 청약시장은 좀 서울 시내 뜨겁지만, 좀 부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지방 같은 경우 특히 뭐 지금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시행되고 나서 예전 같으면 지방도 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약간 그 소외시되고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극화는 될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네. 계속된다? 알겠습니다. 아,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전월세 가격도 이거 좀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서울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뭐 일반 가구 이상 있으면 당연히 이제 입주 물량이 많아지잖아요. 입주 물량이 많아지니까 집값 상승세가 이제 주춤해지겠고, 당분간 이 전월세 가격도 이제 하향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정상 수준은 회복이 될 거예요.
네. 아, 정상 수준 회복될 것이다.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정상 수준이 회복되는데 이 정상 수준이라고 하는 건 시간이 좀 지나면서 공급이 좀 줄어들면 정상 수준으로 어느 정도 회복해 돼.
네.
계속 공급되면은 뭐 회복하지 못할 것이고 적정 수준의 공급량에서 끊어진다라고 하면 그게 채워지면 이제 그 이후에는 회복해 가는 길이겠죠.
네네네. 그렇죠. 아니, 그거는 여쭤볼게요. 이번에는 뭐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량이 쏟아져 나왔고, 그럼 내년부터는 어떻습니까?
네.
내년에도 좀 물량이 많이 나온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계신 거예요? 많이 짓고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러니까 2014년도부터 계속 짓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네.
경기가 좋으니까 계속 밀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2015년, 16년 그때가 공급이 뭐 35만 가구, 45만 가구 이렇게 많이 됐던 그 분양이
그때는 진짜 아파트만 지었다면 뭐 돈 번다, 건설회사가 막 이런 얘기 있었죠.
그때 분양했던 게 이제 다 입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 들어온다.
그때 많이 했던 게 그때 분양 많이 됐다고 막 그때 언론에서 계속 나올 때 이게 이제 입주다 보니까 경기도권 아무래도 내년까지는 그 큰 택지지구가 몇만 가구씩 들어간 게 다 경기도권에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경기도권은 또 서울의 수요를 끌어오기 위해서 아무래도 그런 지역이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는 있죠.
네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서울 땅값을 약간 이제 감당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제 경기도권으로 가시니까 뭐 약간 그런 분산되는 효과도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전월세 가격이 좀 내려가면서 좀 이런 건 안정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 분산되는 효과보다 더 많이 질어버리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는 사람보다 더 많이 지으니까 계속 가격이 그러니까 지방부터 먼저 꺾이고 수도권부터 꺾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네네네. 어쨌든 연쇄 도미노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전월세 입장에서는 안정이 되겠지만 또 임대업자나 소유자 입장에서는 손해가 있겠죠.
네. 네. 손해가 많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 3년 전 한 언론 매체의 기사 제목이요. 쏟아낸 분양 물량, 입주 폭탄돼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뭐 아까 지금 우리가 좀 나눴던 얘기랑 좀 비슷한 얘기였는데요. 자, 정말 그 입주 폭탄이 현실이 돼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대책을 만들지 않으면 부동산 시장에 정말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팽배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대책은 없나요?
장 전문가님. 예.
어떻게 보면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러니까 투자자나 소유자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를 대비를 하고 무리하게 대출을 많이 받는다거나, 뭐 당연한 얘기지만, 예.
네네. 네. 아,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예.
당연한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당연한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아, 다른 얘기 주세요. 다른 얘기 너무 당연한.
다른 얘기 할 게 없어.
아, 당연해, 너무. 예. 당연한 얘기잖아요.
일단 한번 갔다 와요.
<laughs>
생각 좀 하고 있을게.
아, 이게 진짜, 네.
예. 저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어떤 생각이요?
그 미분양되는,
사실, 예. 지금 한 거 아니죠, 그 생각?
아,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죠?
아니, 그냥 평소에 했던 생각인데, 저는 제가 애국하는 길이 뭘까?
예, 예. 오.
왜냐면, 자, 미분양 나는 아파트, 그 다음에 못 쓰는 토지. 자, 못 쓰는 토지라는 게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잘못 투자해가지고.
네네네.
예. 그런 토지들을 나라에서 규제를 좀 풀어준다거나 해가지고, 우리 가까운 중국, 이런 어떤 중국 분들한테 뭔가 어떤 메리트를 주고 차이나타운을 좀 만들어서 그런 분들을 좀,
예. 네. 제가 여기서 네, 물어봤잖아요. 대책이 없을 거야라고 물어봤잖아. 진짜 대책 없다, 이 형.
아니, we are the world.
<laughs> 아우, 대책이 없다.
왜 그래?
자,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